아 진짜 병정이잖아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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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진짜 억울해 죽을 것 같아. 그 왼, 오, 진짜 그 방이.
아니 근데 아니.
뭐야? 뭐야 우리야?
아니 이상호 어몽어스 어려워?
Let's Among Us! 유튜브로? 야! 인포가 뭐 할 게 없네. 그러니까 이상호가 다 죽고 다니니까 시민들만 추리로 다 죽이고 다니네.
아 이상호 내 말에 동의하지 말라고! 아니 이상호가 계속 동의한다고. 아!
아니 방금판은 얘들아, 방금판은 시민이 이길 수가 없었어. 인포가 3명이었어가지고.
아니
미안하다, 인포 3명이었어.
아니
이상호까지 3명이라 가지고.
그리고
아 바나나 존나 소름 돋네. 아 존나 소름 돋아.
근데
말 한마디 안 하고 역겹네.
정수희 나 이제 너 못 믿겠다.
와 나 진짜 소름.
근데 인포보다 이상호가 킬 더 많이 했어.
아니 근데 그만하고 싶어.
인포보다 이상호가 킬 더 많이 했어.
나 진짜 나 그만할래.
바나냐 무한 impostor인데 이거?
존나 억울하.
아 씨발.
와 소름 돋네 다나냐.
나 이제 네 안 믿음. 족같지 못함. 와
나도 네 안 믿음.
얼마나 더 아니라고 해야 돼. 얼마나 더 아닌데 아닌 걸 아니라고 하는데 아닌 걸 아닌데 자꾸 맞다 그러고 아닌 건 아니라고 하는데 왜 자꾸 맞다 그러는 거야. 나 진짜 아닌데.
전기 딱 끄고 전기실로 가는 친구들을.
바나냐, 흰색, 애교용, 노란색. 이상호, 한성준.
수이 빨 바나냥 수이 채환.
타요누리.
바나냥 수이 채환.
타요누리. 너 어디임 이상호?
나 여기. 오. 오! 오! 오!
뭐임?
대박.
잠깐만. 빨강, 빨강.
이거 존나 많았는데 실험실에? 7명 있었는데?
이거 잠깐만요. 잠깐만, 이거 상호형.
나 왜?
상호형.
너가 죽였지?
아?
오빠가 죽였지?
뭔 개소리야 나. 나 진짜 억울해 죽을 것 같아.
거기에 상준이랑 상호 형이랑 셋이 같이 있었어요, 제가. 근데 한 명이 더 있었는지 모르겠는데.
야, 근데 상호야 시체 위치 거기 실험실 맞지?
실험실이 그건 모르겠고 그 망원경으로 보는 곳 그 왼, 살짝 그 방이고 그 망원경 보는 데서 왼쪽 밑에.
야 이거 그 실험실에서 오른쪽 그 샤워하고 내려간 애.
거기.
내려간 애들 누구야?
내려간 애들은 아니야, 맞아.
내려간 애들은 범인 아니야.
아니야, 타요는 내려올려다가 다시 올라갔어.
아니야, 다시 내려왔어. 다시 내려왔어. 다시 상호야, 나 누군지 알 것 같아.
왜냐면 너무 디테일한데?
뭐야, 누구야, 타요 형?
너 밑에 있는 장의사.
아, 나 진짜 아니야.
오른쪽에서 봤던 사람들 중에 한 명일 거라 생각했어. 왜냐면 그 안에서 죽인 거거든. 그거 불 끄고 죽인 거야, 이거는.
인정, 인정.
불이 켜지면서 바로 봐서 딱 신고 같은 존나 누른 거거든, 이거?
용의자 명단 좀 불러주실래요?
수의사, 애교용 받고, 애교용, 아누리.
김민규 나 아니야. 김민규
야, 근데 잠깐! 애교용 나한테 호감작한다.
야, 너 표정관리시 아니야?
와,
난 쟤 몰라. 야, 난 쟤 몰라. 근데 쟤 소름 돋네. 난 애교용은 몰라. 아누리 아무 말도 안 함.
아, 뭔 소리야. 나 아니야. 나는 채연이랑 표본실에 계속 있었어. 절대 아니야.
다누리님 절대 아니에요.
절대 아닌 거 없어. 1kill밖에 안 나서.
나 믿어! 수인!
이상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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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호!
찍어! 수인 찍어!
절대
수인 찍어!
아니, 장의사님 아닌 것 같은데?
수인 찍어!
장의사님 아닌 것 같은데?
수인!
아니 10초론 뭐야? 10초 때 자꾸 외치지 마.
야, 이거 10초를 좀 하지 마봐.
10초를 좀 그만해봐, 진짜. 이거 나도 아까 이렇게 주고.
다누리 아니야?
나 미소야.
다누리 아님 다누리?
이렇게 주고.
나 미소야.
아, 이상호. 아싸, 쟤 나갔다.
이상호 롤했다.
트롤이라 나갔다. 나이스. 트롤이라 나갔다. 나이스. 아싸, 트롤 나가놓고. 아닌데 이거 내가 누구 누구랬지? 이거 병정 아니면 누리 아니면 채환인데? 채환이 아니면 병정 중에 한 명은 있을 것 같아.
아, 미치겠네 이거. 진짜 지금 중. <laughs> 이상호 씨. 나의 증명해줄 유일한 사람이 사라졌다. 아, 이상호도 내가 믿을 수 있는 확시였는데 확시가 사라져버렸네.
아, 합격 나 맞았어, 수인?
수인 맞았냐고?
어.
난 모르지.
아니, 수인 범인입니다 뜨잖아.
아, 범인 아니래.
어, 아니래? 그럼 누군데?
너 왜 엄한 사람 잡아?
그러니까 이게 저라데서 10초론이 딱 맞네.
아니 왜 로또 그래파?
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 컴퓨터 왜 꺼짐 갑자기?
다는
아, 진짜 병정이잖아!
단한애 아닌 것 같은데? 뭐야, 애교형 어디 갔어? 죽었다. 애교형 어딨어? 박시현.
아, 그래, 뭔가 자꾸 미션 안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
아니 내가 범인 맞추는 거 보여줄게. 범인 이 쉬운 걸 못 맞춰? 다누림.
아, 다누리 맞아. 왜냐면 그니까 이게 범인들의 특징이, 범인들의 특징을 내가 프로파일링식으로 접근해 보니까 범인들은 처음에 병정이나 타요 같은 경우는 고수다 보니까 말을 먼저 처음에 해.
조용했잖아. 근데
근데 이 좀 우리 같은 족밥 같은 경우는 일단 조용히 하고 있는단 말이야.
인정. 병정 범인인 듯? 잠깐만.
제이?
병정 방금 여기 왔거든?
둘!
씨발
야, 김민규 찾아야 돼. 알지?
헐! 잠깐만, 다누리 꿀탱탱 같이 있었는데 왜 죽었어?
나 CCTV 보고 있었는데 뭘 같이 있어?
그런가?
근데 저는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이거를 형이 거짓말한 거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. 저는 같이 있는 걸 봐서.
CCTV 보고 있으면 같이 있는 거 못 보잖아. 내 옆에 누가 보고 있는지도 몰라.
아니 못 보는 거 인정하긴 해요. 아니 맞아요. 보면 안 보여요.
아니 근데 내가 만약에 진짜 병신이 아니면 내가 이거를 <laughs> 같이 있으고 다 보여주고 죽일 수가 없어.
맞아요, 맞아요.
잠깐, 잠깐, 잠깐. 6시에 시체가 있었는데 제가 나갈 때 자메이카 채환과 하이파이브 치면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전 자메이카 채환 의심됩니다. 자메이카 채환 플러스 타요 OR 병정입니다.
채환이 아니야.
아, 전 아니에요.
악투야.
그러면은 탱탱 형이랑 저랑 그나마 제외할 수 있고.
자메이카 채환 아까는 꿀탱탱이 무조건 살인한 거라고 하더니 왜 갑자기 편먹음?
저 그런 아니 일수 그 4명 중에 한 명.
아니 아까는 무조건 타요 형 말이 맞고 거짓말 치는 거라더니 이거 진짜 자메이카 채환 병정임.
민교 가자. 채환아 민교 가자. 민교 가자. 민교 가자.
자메이카 채환 달아. 자메이카 채환 달아. 자메이카 채환 달아. 맞아. 진짜 나 믿어. 나 믿어. 자메이카 채환 병정임.
바나나님 어떻게
존나 소름 돋음. 나 방금 소름 돋았음.
아, 민교가 진짜. 민교야 다라냐 누나. 어 뭐야 우리야? 아 민교 아니야?
안양언니 계속 걸려.
아 나 그만 걸리고 싶어. 아 이거 버그인 것 같아. 아 버그인 것 같아. 아 진짜로.
아니 근데 이거 아니 이채환 씨 왜 꿀탱탱 범인이라다가 갑자기 편먹음?
아 나는 근데 진짜로 누리가 CCTV 보고 있는지도 몰랐어 나 진짜로.
다누리 범인 아니었어?
이상호 왜 있어?
다누리 범인 아님?
아니라고 개새끼야.
까비.
다누리인 줄 알았는데.
감사합니다.
아니 이상호 어몽어스 어려워?
아니 상호 형 10초 남기고.
아 진짜 미쳐버리겠다.
아니 이상호 존나 못함.
하지 말라고.
아 진짜 아닌데. 아 음.
마이크 끌게.
응? 둘 중 하나 죽여라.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. 이상호.
이상호다.
연팔 회연팔.
나 봤어. 나 CCTV로 봤어.
저 봤어요. 저 봤어요. 저 봤어요.
네? 누군데요?
저기 고문관 씨요.
저도 봤어요.
아 그러면 형 말 맞아요. 제가 이거 딱 들어가자마자 시체 있어서 누른 거거든요.
이상호 왜 죽였어 이상호?
아니 왜 죽였어 이상호? 아니 이상호.
이상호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했는데 이상호가 바로 죽였어.
자, 이상호 씨 반론 한번 해보세요.
민교야, 십교야.
네.
아니 나는
실험실이 어디? 실험실이 어디?
아 이거는
저 12시에서 1시로 바로 감.
그게 아니라
이건 봤다니까 찌르는 게 맞아요 이거.
아니 씨발 아니 다누리.
와 저까지 못한다.